마트가 그래도 꽤 큰 편이라서 여기서 필요한 이것저것들을 사볼게요. 케첩 하나랑 그리고 마요네즈는 라이트로. 엄청 오랜만에 먹는 건강한 음식. 아까 먹다 남은 라비올리, 슈림프 파스타랑 이거는 아라비아따 소스인가? 그거라서 약간 매콤하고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방토 블루베리 견과류 넣은 샐러드. 잘 먹겠습니다. 에어프라이어가 시간 초 단위로 나와요. 그래서 지금 아까 빵집에서 산 빵을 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중고로 25파운드 주고 전자레인지를 구입해왔어요. 짠! 전자레인지 없으면 햇반 데워 먹기도 불편하고 간편식이 간편식이 아닌 게 되잖아요. 그래서 전자레인지를 사서 너무 만족스럽게 오늘 또 사용을 했습니다. 이제 빵을 열어볼까요? 뿅! 초코, 이걸 뭐라고 하는데 사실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초코 무슨 빵을 사왔습니다. 이제 빵이랑 아까 얼그레이 티를 좀 우려내 놓은 게 있어서 이거랑 같이 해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빵은 젓가락으로 먹어야죠. 얼그레이 티랑도 너무 잘 어울려요. 어제 마트에서 산 크루아상 에어프라이어에 데폈고, 사실 과일을 먹기 위해 요거트를 샀다고 해도 될 정도로 과일 많이 넣고 티랑 같이 아침 겸 점심을 먹어보겠습니다.
어떡해. 남은 거는 내일 먹으려고 보관. 두 번째, 이 친구. 달달한 걸 먹으니까 바로 기분이 좋아지고 디저트 최고예요.
난리 났어.
저녁으로는 진라면에 계란 하나 추가해서 먹어줄게요.
More people to build the like ML ops.
이제 망치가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망치가 없는 관계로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하고 후퇴를 하고 저거 어떻게 망치 빌려서 저것만 박아서 넣으면 이제 끝이에요. 정말 수고한 내 자신이고요. 완전 뿌듯합니다. 그리고 방에서 보는 이 창문 view가 너무 예뻐요. 저 구름도 너무 그림 같지 않나요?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 창문. 고추 참치 계란 볶음밥. 지금 우버이츠로 치킨 시켰어서 이거 받으러 잠깐 나왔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예쁘고 날씨도 선선하고 너무 좋아서 여기 앉아서 치킨을 좀 먹고 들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앉아서 먹어보겠습니다. 짜잔! 진짜 오랜만에 먹는 눈물 나는 간장치킨과 양념치킨. 너무 좋아. 나름 피크닉 나온 것 같다고. 짠! 약간 너무 한식을 안 먹은 지 오래돼서 일하는데 집중도 안 되고 일을 할 힘도 안 나고 그랬는데 이거 시키고 나니까 갑자기 에너지가 빡빡 솟는 거 있죠? 잘 먹어보겠습니다. 저도 일을 해야 하는 관계로 적당히 먹고 들어가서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하늘 보면 몇 시일 것 같으세요? 지금 시간이 오후 9시 반인데 이렇게나 밝아요. 여긴 해가 되게 늦게 지고 해가 일찍 떠요. 막 4시 반부터 하늘이 밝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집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완성! 근데 한 가지가 <clears throat> 보면 이렇게 사이드에 얘 끝까지 오잖아요. 그래서 잘 되거든요. 이렇게 다 열었다 닫았다가 다른 것들은 다 끝까지 오는데 이 마지막 얘가 비어서 와요. 그래서 조금 뻑뻑하게 닫혀요. 얘도 아까 그랬는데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잘 되거든요, 이제는. 얘는 계속 왔다 갔다 해도 조금씩 나아지는 건가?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아무튼 이 정도만 돼도 잘 닫히긴 해서 그래도 조금씩 나아진 것 같아요. 나쁘지 않네. 그러게 계속 열었다 닫았다 하면 좋아하시나 보네. 아무튼 이틀에 걸쳐서 완성한 서랍장 완성! 미국에서 온 짐 큰 박스 3개랑 캐리어 1개, 그리고 저기 H마트에서 배송시킨 거 2박스. 이거 직원분이 다 옮겨주셨는데 저 혼자 있으면 진짜 눈물 날 뻔했어요. 저거 박스 하나가 거의 30kg씩 하는데 너무 힘들 뻔했어. 너무너무 감사하고 영국 사람들 이 정도면 엄청 친절한 것 같아요. 미국 아파트여도 이 정도는 안 해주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H마트에서 시켰는데 여기 보이세요? 33kg 시켰고 지금 쌀이랑 김치랑 많은 식량들을 이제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장고 비포와 아직 텅텅 비어있죠? 그리고 <clears throat> 냉동실도 새우랑 여기 조금밖에 안 차있어요. 이제 여기를 꽉꽉 채워볼게요. 소면하고 장갑하고 떡볶이인데 이게 오리지널이 맞나요? 보통 장독대 어쩌고 저쩌고인데 좀 바뀌었네요. 그 포장이. 만두랑 김치 종류를 좀 많이 샀고 이것도 샀는데 이것도 나름 잘 얼어서 왔어요. 이거 다진 마늘 얼린 거랑 열무김치 비빔밥이랑 김치말이국수에 먹으려고 열무김치 샀고, 그리고 김치만두, 그리고 깍두기 500g짜리, 그리고 갈비만두, 김치말이국수를 위한 냉면 육수, 우동. 이렇게 묶음으로 안 오고 이렇게 따로 왔네? 더 좋아. 그리고 이거 조금 신기하게 생겼는데 여기 초림동이 순생선살 맛있어서 하나 사봤고, 그리고 얘 좀 큰 사이즈로 샀어요. 1년 동안 떡볶이를 얼마나 많이 해먹겠습니까? 떡볶이 해먹으려고 샀고, 고래사 어묵 맛있잖아요. 근데 고래사 어묵 이렇게 딱 1인분씩 포장해서 소스도 들어있어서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사봤고, 떡볶이 떡도 그냥 큰 사이즈로 샀어요. 오래 먹으려고. 고래사 어묵도 하나 더 샀고, 그리고 제가 김치를 3팩을 샀어요. 얼마나 익었는지 보고 김치찌개나 김치볶음밥 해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많이도 샀죠? 네, 그리고 사실 더 있어요. 네, 많이 샀어요. <laughs> 고추장, 고춧가루, 얘는 불고기용 소스, 귀여운 사이즈네. 그리고 간장, 간장도 큰 거 사려다가 적당한 사이즈로 샀고, 그리고 맛있겠죠? 녹두 빈대떡가루, 그리고 돈가스 소스, 참깨, 저 참깨 뿌려 먹는 거 좋아해서 참깨, 그리고 여기 소금, 쌈장, 고기 전용 쌈장. 그리고 쌀을 또 그냥 큰 사이즈로 샀어요. 청현미랑 요거 경기미. 많이 채워진 냉장고 이렇게 채워져 있고, 냉동실도 만두랑 여기 오뎅 떡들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소스로 잘 채웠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라면들을 다 세워놨습니다. 여기는 나름 티하고 초콜릿 스테이션. 이제 정리 끝! 어제 먹다 남은 치킨하고 양심상 오랜만에 샐러드를 먹어줍니다. 그리고 정리 정말 많이 했어요. 이 정도면 깨끗하죠? 뿌듯! 오늘의 저녁 식사. 무김치가 엄청 맛있게 익어서 이거랑 굴짬뽕 같이 먹어보려고요. 맛있다. 진짜 이것까지는 안 먹으려 했는데 살짝 먹어보겠어요.